아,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? 네. 마이크가 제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해가지고. 그래. 그만해라, 그만해라, 그만해라. 매니저 그만해라. 그런 소리를 좀 여자가 해. 아이, 고마워요. 네, 고마워요, 누나. 그 뭐시기야, 마지막 곡이에요. 그래, 내가 마지막 곡이 끝나면 이런 반응을 보여줘야 돼. 오늘 시간 많아요? 나도 오늘 시간 많아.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마지막 곡이에요. 아까 언제나 부르는 애 어디 갔어? 네, 언제나 들려드릴게요.